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력형 인싸 노인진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광고회사 컨텐츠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 댓글 중에서 광고회사에 어떤 직무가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광고회사에 대체 어떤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떻게 팀원들이나 아니면 어떻게 회사가 구성되어 있는지를 좀 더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크게 이제 광고회사를 보면은 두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기획팀이라고 부르는 파트와 제작팀이라고 부르는 파트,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 회사마다 좀 다르지만 일단은 대부분의 회사들은 다 기획을 하고 플래닝을 하는 그런 팀 사람들이 있고, 또 이제 플래닝한 것들을 실제로 제작하는 그런 제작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획팀에서는 그러면 어떤 일을 하냐? 광고회사 자체가 광고주가 있고 어떠한 브랜드의 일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브랜드에서는 생각보다 이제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번에는 이 제품을 잘 많이 팔았으면 좋겠다든지, 아니면 우리 브랜드는 제품은 잘 많이 팔리는데 브랜드에 대한 인지도가 낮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브랜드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광고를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아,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를 <laughs> 이제 계획하고 기획하는 팀이 이제 기획팀에서 하는 업무고요. 제작팀은 기획팀에서 아, 이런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을 때, 아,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해결하려면은 이런 비주얼이면 좋겠어요, 아니면 이런 카피가 들어가면 좋겠어요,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보면 좋겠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실제로 제작하는 팀이 제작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획팀에서 어떤 분들이 있고 어떤 일을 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회사마다 부르는 명칭은 다른데 보통 제일 많이 쓰는 말이 AE일 거예요. AE. AE는 Account Executive의 줄임말인데요. 이 브랜드의 어카운트를 집행하고 다루는 요런 업무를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획팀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AE가 있는 게 제일 대표적이고, 어떤 회사에서는 기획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매니저라고 부르기도 하고, 종종 프로젝트 매니저라는 타이틀이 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프로젝트 매니저는 좀 더 예를 들면 한 브랜드에서 되게 다 5개의 일이 있을 때 이 하나하나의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그런 매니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 뭐 회사마다 좀 다르지만 전략을 짜는 전략팀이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인사이트 팀이라고 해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이 제품을 20대한테 광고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아, 요즘 20대들은 그럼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뭐 어떤 게 유행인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고 뭐 자료를 서치해서 분석하고 이런 일을 하는 또 팀들이 있고요. 뭐 약간 그 정도가 제 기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광고주한테 이제 일을 받았을 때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이제 기획팀에서 리드를 해서 가고, 뭐 또 기획팀에서 제일 크게 하는 일은 아, 이 정도의 일을 하려면 이 정도 금액이 들 것 같다라는 돈 계산, 뭐 이런 것들도 다 기획팀에서 하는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작팀에는 크게 이제 크리에이티브 팀이라고 부르는 곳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CD님이 계신데 CD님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예요. 그래서 크리에이티브, 그러니까 모든 뭐 비주얼, 뭐 컨텐츠, 뭐 아니면 카피 이런 걸 모든 걸 다 managing하는 디렉터의 역할하는 CD님이 제일 위에 계시고, 그 밑에 아트 디렉터라고 하는 AD라고 부르는데 이제 비주얼을 담당하고 아트를 담당하는 아트 디렉터가 있고, 또 카피라이터라고 해서 카피를 실제로 쓰는 카피라이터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보통은 뭐 요런 요런 걸로 이런 비주얼이나 이런 카피를 써주세요라고 직접적으로 얘기하기보다는 우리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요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에 맞는 뭐 카피라든지 아니면 크리에이티브를 주세요라고 했을 때는 이제 제작팀에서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뭐 아트 디렉터 같은 경우에는 회사마다 좀 다르기도 한데 뭐 영상 내에 들어가는 그런 전체적인 look and feel이라든지 아니면 무드라든지 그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뭐 하다못해 브랜드에서 뭐 진행하는 뭐 소셜 포스팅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디자인까지 이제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카피라이터는 이제 보통 카피를 딱 한 줄로 쓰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광고회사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 보통 많이 생각을 하시고, 아니면 내가 전공을 뭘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 댓글에도 많이 남겼지만 꼭 광고 홍보학과를 나오지 않아도 기획자가 될 수도 있고 제작팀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다만 예를 들면 기획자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것들을 뭐 많이 다루니까 기본적으로 미디어에 대한 숙지라든지 이런저런 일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제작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비주얼을 다뤄야 되니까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툴을 뭐 잘 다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피라이터들은 국문학과를 나오신 분들도 되게 많고 문예창작학과라든지 그런 글을 쓰시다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요. 근데 또 제가 아는 또 카피라이터는 한 분은 경제학과를 나오셨는데도 카피를 쓰고 글을 쓰는 게 좋아서 카피라이터로 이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꼭 전공에 국한이 있는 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전공자면 좀 유리한 건 있어요. 왜냐면 나는 이 프로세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먼저 배울 수 있고 어떤 직무들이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회사를 좀 더 선택하고 아니면은 어떤 일을 선택할 때 좀 더 이제 편안하게 아니면은 좀 더 빠르게 쉽게 내 진로를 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부터 한 편의 광고가 나오기까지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를 좀 간략하게 <laughs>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이제 애플 핸드폰 광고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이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애플에서 이제 광고 대행사들을 이렇게 불러요. 우리 광고 찍고 싶은 사람 아니면은 내가 일해봤는데 이 광고 회사가 괜찮더라 이런 애들을 부릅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볼게요. 이번에 우리 새로운 아이폰 12가 나왔어요. 근데 이 12를 20대들이 많이 샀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12의 메시지는 예를 들면은 글로벌 세계 넘버원 아이폰 이런 <laughs> 거라고 치면은 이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고, 우리 브랜드는 이런 이러한 메시지 전달하는 브랜드예요 라는 걸 주고, 우리 이번 광고는 5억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이제 이런 것들을 RFP라고 하는데 Request for Proposal이라고 해요. 그래서 RFP를 3개의 광고 대행사한테 줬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있는 광고 회사라고 쳤을 때, 그러면 이제 기획자들이 보통 가요, 그 미팅을. 그래서 아, 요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걸 듣고 이제 회사에 제가 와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기획자니까 기획자로서 이렇게 시디님 와보세요, 전략하시는 분 다 오세요 이렇게 해서 각 팀에서 한 명씩 뽑아가지고 이렇게 미팅을 합니다. 그러면은 보통은 이제 제안서를 내기까지 한 2, 3주의 시간을 줘요, 브랜드에서. 그러면은 2, 3주 동안 이제 제안서를 만드는 이제 작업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략하시는 분은 아, 그럼 이 브랜드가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고 20대한테 팔고 싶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20대에 대한 백그라운드라든지 아니면 이 브랜드가 어떤 메시지를 했었는지 이런 히스토리도 조사를 하고 여러 가지 리서치를 하면서 아, 우리는 이번에 이 아이폰 12로 이런 메시지를 전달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한 장의 뭔가 전략 같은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하고요. 또 인사이트를 하시는 분은 아, 요즘 20대들은 요런 단어를 많이 쓰고 이런 게 유행이래. 예를 들어봅시다. 20대들은 요즘 줄임말을 쓰는 게 유행이래. 뭐 이런 정보들을 갖고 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정보들을 모아서 기획자가 이제 크리에이티브 팀한테 이제 다시 또 내부에서도 brief를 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크리에이티브 팀한테 아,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까 20대들은 줄임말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 핸드폰 뭐 이 새로 나온 아이폰은 이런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이런 걸 잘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요즘 애들은 웹툰을 좋아한대요. 그러면 뭐 웹툰에 대한 걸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라는 brief를 주죠. 그러면 크리에이티브 팀에서는 이제 카피라이터랑 그러면 아트 디렉터는 아, 요즘 애들은 웹툰을 좋아한다는 정보를 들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이번 비주얼은 웹툰 형식으로 가겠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카피라이터는 아, 요즘 애들은 줄임말이니까 우리도 줄임말로 카피를 써야겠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그게 뭐 영상 제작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미지 제작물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가안을 만듭니다. 보통 영상 제작물일 경우에는 스토리보드를 그려요. 그래서 뭐 20대라고 했으니까 요즘 뭐 20대들 뭐 그럼 또 저기서 인사이트 팀에서 아, 20대들은 자기 또래가 나오는 영상을 더 좋아한대. 뭐 어른들이 나오는 영상보다 자기 또래가 나오는 게 더 공감이 된대. 그러면 이제 스토리보드로 아, 또래들이 나오는 무언가의 이제 <laughs> 이야기를 만들고, 그러면 요런 또래들이 나오는 웹툰을 또 그릴 수도 있고 뭐 이런 조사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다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제작팀에서 이제 가안을 만들어 주세요. 뭐 샘플을 만들어 주시면은 이런 것들을 이제 한 2주에 걸쳐서 이렇게 탁탁탁탁 모아가지고 정리를 합니다. 그 동안에 또 기획자는 아, 뭐 5억이라는 예산을 그러면 우리는 영상을 만드는데 뭐 2억을 쓸 거고요. 뭐 웹툰 작가를 섭외하는데 뭐 1억을 쓸 거고요. 뭐 여기에 뭐 또 어떤 배우가 등장해야 되면 뭐 이 배우를 하는데 뭐 몇 억을 쓸 거고요. 뭐 그리고 이거를 뭐 TV나 아니면 20대들이 좋아하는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채널을 통해서 미디어가 뭐 요만큼 나갔으면 좋겠어요 라는 뭐 풀 이렇게 제안서를 만들어요. 네, 뭐 제가 예를 들어서 그렇지만 브랜드나 아니면은 제품에 따라서 그 성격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들은 제가 알기로는 아, 크리에이티브가 너무 좋아서 뭐 이 앞에 뭔가 전략 이런 거 필요 없이도 그냥 진짜 통과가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스탠다드는 뭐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2주 동안 내부에서 열심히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발표를 하러 갑니다. 다시 애플한테 제가 가요. 이렇게 쭉쭉쭉쭉쭉 가가지고 우리 요런 거 했으면 좋겠어요. 너네가 말한 게 요런 문제가 있다고 했으니까 요런 걸 뭐 요런 형식으로 아까 예를 들었던 것처럼 뭐 웹툰으로 20대가 나오고 뭐 이런 배우를 써서 뭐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라는 제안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 저 말고도 3개의 회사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브랜드에서는 3개의 회사 중에 이제 고릅니다. 내가 이 캠페인을 뭐 이 프로젝트를 얘네랑 같이 하겠다, 이 회사랑 같이 하겠다라는 거를 골라요. 그러면은 우리 회사가 됐어요. 내가 한 게 됐어. 팔렸어. 보통 팔렸다고 <laughs> 하는데, 그래서 내가 잘 팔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사인을 하죠. 계약도 하고 뭐 사인도 하고 막 이 정도 금액이 맞는지 하고 뭐 이런 걸 합니다.
네, 그러면서 예를 들면 처음에는 5억이라고 했는데 그게 2주 사이에 막 3억이 되는 <laughs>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아, 이게 우리는 5억짜리를 생각했는데 이게 너무 좋으니까 10억을 쓰겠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케바케인데 어쨌든 상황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쨌든 이런 과정들을 <laughs> 겪어서 결국에는 뭐 한 두 달에 걸쳐서 모두가 만족하는, 근데 보통 모두가 만족하긴 쉽지 않고 뭐 보통 광고주들이 거의 다 만족하는데, 아, 이거는 편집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뭐 어쨌든 그런 과정들을 거쳐가지고 광고주와 이제 대행사가 아름답게 <laughs> 합의를 하는 과정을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뭐 촬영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 촬영할 프로덕션을 만난다든지 뭐 이런 또 과정들을 거치게 돼요. 그런 과정들에서는 아무래도 제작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크리에이티브 팀에서 좀 더 주도를 해서 많이 가고요. 그 사이에서 뭐 기획팀 같은 경우에는 뭐 돈 관리라든지 아니면 뭐 계약서 관리라든지 광고주가 원하는 방향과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정말 맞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트랙하면서 같이 가고요. 그래서 이제 양쪽에서 모든 준비가 다 끝나면은 이제 촬영을 실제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촬영을 하면은 이제 뭐 보통은 대행사에서 프로덕션과 계약을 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뭐 촬영부터 이제 촬영을 실제 촬영 날에 촬영을 진행하고 보통 뭐 1차 편집, 2차 편집, 뭐 3차 편집 이렇게 돼서 마지막에 또 광고주와 대행사가 <laughs> 모두 만족하는 그런 영상이 나올 때까지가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 뭐 카피를 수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비주얼의 direction이 조금 바뀌기도 하는데, 그러면 뭐 영상을 수정하면서 그런 것들을 같이 조율해서 나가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한 편의 광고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세네 달 정도의 과정들을 진짜 5분도 안 되는 시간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 거라서 뭐 이 사이사이에는 더 많은 과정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은 짧은 영상 안에 담아야 하기 때문에 긴 과정을 이제 짧게 축소해서 말씀드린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사나 아니면은 분위기, 뭐 브랜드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와 다른 과정들을 겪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요즘에는 광고를 제일 많이 보시니까 뭐 유튜브에서도 뭐 재밌는 광고가 있다면 스킵하지 <laughs> 마시고 한 번쯤 이렇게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광고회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은 뭐 저에게 궁금한 <laughs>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데 이제 손 씻기, 잘 하시고, 그리고 마스크 꼭 잘 하시고, 그다음에 제가 어제 아침에 라디오에서 최근에 들은 짧은 말을 하나 드리고 갈게요. 손셀백이라고 <laughs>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손 씻기는 셀프 백신이다라는 거를 손셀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마지막으로 손셀백 이렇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손셀백!